열린우리당에서 나온 을지로위원회에서 나온 입장을 보고 거기 반박을 하고 싶으면요. 반박글을 그 우리 시청자 게시판에 올리시거나 반박글을 시청자 게시판에 올리세요. 아니면 저한테 이렇게 길게 보내시거나. 그럼 읽어드릴게요. 지금 이제까지 여러분이 저한테 보낸 모든 문제제기는 이 글에 다 들어있거든요. 모든 해명이 여기 다 들어있어. 지금 이 글에 대해서 반론을 하고 싶으면 여러분이 반론을 이렇게 길게 보내세요. 지금 공무원들하고 아무 관계없는 문제야. 근데 왜 공무원 카페에서 지랄을 하냐고. 그 공무원 카페에서 글 쓰는 사람들도 실제로 공시생이라는 증거가 없다는 거야. 이전에 글을 안 썼던 사람들이, 이전에 글을 안 썼던 애들이 갑자기 11월 말에 이 글을 쓰기 시작했다는 거야. 이거 뭔가 수상하잖아. 이게 왜 이런 짓을 하느냐 하면 뭔가 더불어민주당이 굉장히 뭘 잘못하고 있다라는, 이게 법안에 대해서 되게 어려운 얘기잖아. 어려운 얘기인데 막 뭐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떠벌리는 거야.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이미지를 나쁘게 만들려는 게 목적인 거예요. 옛날에 국민연금 때 국민연금 제도에 대해서 잘 모르는 국민들한테 국민연금 제도에 뭐 몇 조 몇 항의 문제가 있고 뭐 몇 조 몇 항의 문제가 있어서 이게 이러이러한 심각한 문제가 있으니까 없애야 된다는 거야. 그래갖고 전부 다 거기에 동의했어. 그래서 한나라당이 집권하면 국민연금 없앨 것처럼. 그래갖고 한나라당이 집권하니까 뭐라는 줄 알아? 국민연금 좋은 투자처. 그리고 올렸어. 국민연금을. 잘 모르는 사람들을 이용해가지고 허위사실을 유포해서 잘못된 정보로 속이는 거야. 공무원 나이 35세 들어온다고 하면 지금 공무원 얘기가 왜 나오냐고. 이거 공무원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지금 오주님. 예? 공무원과 무관하다고. 공무원으로 들어오면 어쩌고저쩌고 그 얘기가 왜 나오냐고. 공무원 아니라고 지금 설명을 길게 했잖아. 공무원하고 무관하다니까.
교육 공무직 중에 교사 자격증이 있으면 교사로 채용한다는 내용이 문제였는데 삭제된 것 같네요. 그런 내용이 있었는 모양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 글에는 그 법안이 없어서 다만 그 문제되는 문제제기 부분은 삭제했다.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요소라서 삭제했다. 그럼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 그리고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 교육 공무직을 뽑을 때 학교 경비라든가 조리원이라든가 아니면 요 그 전담 그 돌본 전담사를 뽑을 때 만약에 아는 인맥으로 채용 비리가 있으면 그건 학교장이 잘리는 문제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는요, 사립학교에 해당된 얘기가 아니야. 어? 이건 지금 사립학교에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 누구에게 해당된 얘기야? 공립학교에 해당된 얘기야. 공립학교는 교장이 계속 바뀌어. 그러니까 아는 인맥에 따라서 교장이 그렇게 막 지 맘대로 꽂을 수가 없어. 일자리가 늘어나는 좋은 제도인데 이걸 가지고 계속 시비를 걸고 있는 건 뭐 때문이냐면 그냥 국민들을 속이는 거야. 뭔가 더불어민주당이 굉장히 잘못된 법안을 이야기하려고 한다. 그렇게 국민들을 선동하려는 거야. 얘네들의 목적은 그거야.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불신감을 심는 거. 그게 목적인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지금 이 그 을지로위원회 글에 대해서 반박할 내용이 있다면 긴 글로 시청자 의견란에 올리세요. 예. 길게 해서 시청자 게시판에 올려보고 내가 그걸 또 읽어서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또 물어볼 테니까. 됐죠? 응. 교육공무직법 이 정도 얘기하면 되지. 거기 중계방이에요. 희니님 거기 중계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되게 국민들에게 유리한 법안인데 그 잘 모르는 국민들한테 선입견을 심어주고 막 선동을 해가지고 욕을 하게 하는 거야. 그래놓고 자기네가 나 그 국민연금 때 그랬다니까. 내가 하루에 수천 건 읽어서 분명히 알아. 굉장히 어려운 말로 뭔가 되게 잘못된 것처럼 하루 종일 떠들어요. 근데 세상에 지네 한나라당이 지방선거 딱 이기고 나니까 국민연금이 좋은 거래. 일제히.
와, 내가 그때 그 얼마나 그거 기가 막혔냐 하면 많은 직장인들이 무조건 그거 좋다고 퍼날랐거든. 국민연금을 안 내도 되나 보다 해가지고 속아 넘어간 거야. 그런데 속아 넘어가지 마세요. 공무원하고 관계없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 준비한 학생들이 여기에 분노할 일이 아니라는 거야. 여러분이 또 낚인 거예요. 국정원 요원들한테. 자, 어떤 분이 예를 들어 경찰 정규직을 한다니까 검찰이 싫다는 거랑 같다. 상관없는 얘기라는 거죠. 네. 자, 오늘 주제로 들어가기 전에, 하여튼 이제 양승태 사찰 문건, 이거 되게 심각한 문제다. 이 그 대법원장에 대한 사찰을 왜 했을까? 이게 중요한 거다. 대법원장이나 지방법원장에 대해서 왜 사찰을 했느냐? 이게 목적이 뭐라고? 정부에게 유리한 판결을 유도하려고. 이렇게 법원 판사들을, 그 사법부의 간부들을 사찰했다가 자기네들에게 유리한 판결을 유도하려고. 가령 무슨 야당 의원이나 야당 의원 배지 될 때, 여당 의원 배지를 지켜야 될 때, 그럴 때 판사들의 개인정보를 가지고 협박하려는 목적으로 사찰했다는 거야. 그게 심각한 문제이다. 자, 요게 더 중요하네요. 대법원장 사찰, 실로 중대한 반헌법적 사태, 사법권 행사 방해하려는 불순한 발상, 책임자들을 명백히 해명하라. 대법원에서 이제 이런 입장이 나왔던 거야. 대법원은 15일 청와대가 양승태 대법원장 등을 사찰했다는 청와대 문건이 있다는 조완규 전 세계일보 사장의 폭로와 관련, 이런 상황은 헌법과 법률 그리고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재판하는 법원을 구현하고자 한 헌법 정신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실로 중대한 반헌법적 사태라고 강력히 비판했다. 대법원은 이날 오후 공보관 공식 브리핑을 통해 만일 법관에 대해 일상적인 사찰이 실제로 이루어졌다면 이는 사법부를 감시하고 통제함으로써 정당한 사법권 행사를 방해하려는 불순한 발상에서 기인한 것으로밖에는 볼 수 없다며 이같이 밝혔다. 대법원은 또 문건 작성 주체가 확실히 밝혀지면 관련 법령 위반되는 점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물을 사안이라며 책임자 처벌도 촉구했다.
그러면서 대법원은 이러한 사법권 독립 침해 시도 상황에 대해 심각한 우려와 유감을 표명한다면서 동시에 책임있는 관련자들의 명확한 해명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라며 청와대에 직접 해명을 촉구했다. 대법원은 최근 이른바 김영한 비망록과 관련하여 청와대 등에서 법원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했다는 의혹도 제기된 바 있으나 이런 의혹 또한 법원과는 전혀 무관하다는 점도 말씀드린다며 사법부는 이런 논란에 흔들리지 않고 주권자인 국민의 신뢰를 기반으로 묵묵히 주어진 사명을 완수해 나갈 것을 약속드린다란 말을 조금 믿기가 어려운 상황이야. 이제까지 한 짓을 보면. 대법원에 따르면 양 대법원장은 폭로를 접하고 굉장히 놀랄 일이다. 사실이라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며 충격과 우려를 나타낸 것으로 전해졌다. 양 대법원장은 또 사법부 독립성이 침해당하거나 공정성이 의심받는 이런 사회적인 논란 무리 자체가 굉장히 우려스럽다라고 개탄하기도 했다. 어제 이제 이외수 작가 얘기가 나왔잖아요. 아, 그 춘천지법원장이 지법장이 그 이외수 등과 등산을 했다. 그게 이제 사찰 내용이야. 그게 왜 문제가 될까요? 이외수와 그 저기 춘천지법원장이 등산을 한 거, 그게 왜 문제가 됐을까? 이외수를 뭐라고 보는 거야? 이외수를 뭐라고 보는 거야? 좌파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단지 민간인이, 그러니까는 어제는 내가 민간 사찰 부분만 얘기했잖아. 이외수는 민간인인데 민간인을 사찰했다는 건 헌법 위반이다. 그런데 이외수는 누구냐 하면 좌파적인 성향이 있다고 지들끼리 분리한 거야. 그 블랙리스트에 있을 거야 아마 이외수 선생님이. 그래서 이 이외수 선생님은 좌파다라고 분류를 해놓고 그 좌파 문인이랑 만나는 춘천지법원장 얘 판결에 대해서 못 믿겠다. 태클 걸어야 된다. 감시해야 된다. 그런 뜻이었다는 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외수 등과 어울려서 모임을 하고 있다라는 보도의 보고의 의미가 그거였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 판결이, 이 판사의 판결이 공정하지 않을 거다. 좌파적일 거다. 그래서 감시해야 된다. 그런 목적으로, 예, 그런 목적으로 감시했다는 거야. 사찰했다는 거야. 그래서 판사들의 판결에 영향을 미치려고. 그렇죠. 그래서 이명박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옛날에 이제 노무현 정부 때 우리법 연구회라는 게 만들어져. 우리법 연구회라는 게 뭐냐면 판사들끼리 모여서 진정한 법에 따라서 판결하는 게 뭐냐. 권력과 분리돼서 권력으로부터 독립해서 이 진정한 사법권을 세우는 게 뭐냐라고 연구하던 사람들이 있었어. 이 사람들은 친노무현이 아니야.
그런데 이명박이 우리법 연구회는 좌파다! 낙인을 찍은 거야. 그래서 우리법 연구회에 소속된 판사들을 막 벌점을 주고 불이익을 줬어. 그래서 그 우리법 연구회를 깬 거야. 우리법 연구회는 외부 권력에 영향받지 않고 행정부 권력에 눈치 보지 않고 소신껏 판결하는 판사들의 모임이었는데 그 판사들을 낙인 찍어가지고 불이익을 주고 사법부의 인사에 개입하고 그런 거야. 이외수 청와대가 나도 사찰, 나란 일이나 제대로 하지. 그래서 청와대 불법 사찰 의혹의 일침, 분노를 금할 길이 없다. 예. 특검팀에서 청와대 대법원장 사찰 의혹 법리에 따라서 수사하겠다. 자, 그리고요. 지금 나와 있는 뉴스 중에 뭐가 있냐면 헌재에서 특검에다가 수사 내용을 보내라 그랬어. 헌재가 특검한테 수사 내용을 보내라. 청와대에 대한 수사 내용을 보내라고 그랬다는 거야. 근데 지금 특검이 꾸려진 지 며칠 안 됐고 수사하려면 아직 시간이 석 달이나 남아있잖아. 근데 헌재가 특검한테 수사 내용을 보내라는 내용은 단지 수사 항목만 보내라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죠? 수사 결과를 보내라는 거잖아. 그러면 수사 결과가 3개월은 걸리는데 그럼 3개월이 지나야지 지금 헌재 판결하겠다는 거야? 난 이것도 좀 심각한 문제라고 봐요. 오늘 손석희 뉴스에서, 아니면 오늘이 아니더라도 손석희 뉴스에서 이걸 좀 밝혀줬으면 좋겠어. 지금 헌재에서 특검에다가 수사 결과를 보내달라는 게 그냥 의례적으로 하겠다는 거냐? 아니면 지금 특검 수사는 3개월 정도가 더 걸리는데 그때까지 헌재 판결을 미루겠다는 거냐? 그거 보고 결정하겠다는 거냐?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가장 중요한 얘기는 헌재 앞에서 집회를 어떻게 할 거냐겠죠? 예. 지금 이제 헌재가 주장하는 게 뭐냐면 헌재 앞에 한 100m까지는, 헌재 앞으로부터 100m까지는 그 집회가 금지되어 있으니 그 헌재 앞 100m까지의 집회를 금지해달라. 요게 지금 요구사항이죠. 그죠? 헌재의 요구사항이 헌재 앞 100m 앞까지는 원래 집회가 금지되어 있으니 그걸 보장해달라는 거잖아. 그러면서 이제 집회를 하게 되면 시끄럽다고. 그죠? 네. 자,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지금 이제 이 헌재가 그렇게 100m까지 지켜달라고 요구하는 요청 자체는 나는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에 따른 거기 때문에 그걸 따르는 게 옳다고 봐요.
헌재 100m 앞, 헌재 100m 앞에, 헌재로부터 100m까지는 모든 집회와 시위를 금지시킨다는 거에 대해서 동의한다고. 예. 그거는 선거법, 아니, 그러니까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이잖아. 그러니까 그 100m까지는 맞고 100m 바깥까지는, 100m 이상은 우리의 자유라는 거지. 100m 이상은 우리의 자유다. 예. 그 다음에 지금 뭐 시끄러우니까 집회를 못하게 해달라. 100m 밖에서 떠들면 조용한가 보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100m는 지켜주는 게 난 맞다라고 보고요. 예. 100m까지는 지키는 게, 나는 맞다고 봐요. 제가 잘못 생각한 거예요? 헌재 앞에서는 집회 안 된다. 헌재가 헌법 위반 논란. 법조계 헌재 발언이 부적절하다. 박근혜 정부 들어서 불신을 자초했다. 무슨 얘기냐? 오는 17일 박근혜 대통령을 규탄하는 대규모 촛불 집회가 예정된 가운데 헌법재판소가 경찰에 아이고 씨. 지금 헌법재판소 청사 주변 집회 시위에 따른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요구하고 나서서 촛불 집회 차단 비판이 일고 있다. 그동안의 헌재 결정과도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지적이다. 헌재 배보윤 공보관은 14일 오후 브리핑에서 국가적으로 엄중한 탄핵 심판이 불평부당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경찰과 서울지방경찰청에 집회 질서에 관한 대책을 요청할 것이라고 밝혔다. 필요할 경우 박 소장뿐 아니라 재판관 전원에 대한 신변 보호를 요청하겠다고 했다. 배 공보관은 이어 중요 사건마다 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빙자한 집회 시위가 있었다며 재판 연구의 지장을 초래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시민들의 집회가 심판 절차의 지장을 초래하고 있어서 공정한 재판이 어렵다고 토로한 것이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한 나의 생각은 뭐냐 하면 원래 집중력 약한 애들이 주변이 시끄럽다고 그래요. 예. 원래 공부를 못하고 집중력 약한 애들이